자, T.
격택.
너 알아? 구호?
아니 몰라.
너 우리 거 안 봤지?
너가 보여준 것만 봤어.
와, 진짜 너무한다.
야, 근데 안 보고 어떻게 이렇게 게스트 초청할 생각을 하는 거야?
굳이 봐야 됩니까?
아,
<laughs>
자, 오늘의 게스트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말한 대로 티격태격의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여행을 가게 될 텐데, 우리 둘만 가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을 충족시키기 위해
아니 컨텐츠. 그렇. 연 연설하냐?
설정, 오늘의 게스트 우리 염색하신 응암동 염색돼지.
<laughs> 응암동 양아치. 응암 응암 응암동 생양아치.
내가 언제부터 돼지 프레임이었냐?
어.
야, 우리 오늘 여행지가 어디야?
가평이지.
가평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계획표, 오늘 계획은 오늘 계획을 아, 말씀드리면, 아 진짜 어떡하냐 진짜.
예. 어? <laughs>
오늘 계획, 일단 촬영 계획은 가는 거.
빨리 말해주시면 안 될까요?
왜?
너무 느리네요, 말이.
편집하면 되잖아.
그러네.
가는 거. 근데 이번 여행의 컨셉이 뭐냐면 오만 원으로 여행하는 개인당 오만 원으로 이들의 이제 여행 자금이 되는 거죠.
아, 맞네. 그치만 저는 다르죠. 때문에
에피소드 영, 영화에서 얘가 노래방 게임을 졌기 때문에 어, 져가지고 이 친구는 오만 원 플러스 된 금액 이제 십만 원으로 시작하고 우리는 오만 원 총 그래서 이십만 원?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그쵸. 이십만 원 여행 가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래, 요즘에 밥값만 해도 백만, 아, 백만 만 원인데.
그치. 백만 원.
<laughs>
너 한 끼 백만 원 먹어?
근데 이미 우리는 가평을 가기로 했지 않습니까? 근데 숙소값을 결제를 했다라는 거지.
제가 먼저 결제를 했습니다.
근데 남은 돈이 얼마야? 너, 얼마였지 숙소가?
숙소가 오만 구천 원.
육만 원 잡자.
육만 원.
육만 원 딱 치킨.
그래서 육만 원 차감돼서 이제 저희가 십사만 원이 나왔죠. 남았죠.
근데 둘인데 둘이 육만 원인데 인원 추가가 됐, 염색돼지가 추가, 추가됐으니까
아, 맞아 맞아. 인원 추가에 이만 원이 들어서 <laughs> 연대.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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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너 오늘 연대야, 연대. 이만 원.
십이만 원이 되는 거지.
야, 지금 십이만 원 장 보고 그러면은 다 해야 되네.
그러니까 우리는 십이만 원으로 여행을 떠난다 이 말씀이에요.
와, 빡세긴 하겠다.
그 여행의 시작이 이제 남양주 아이씨로 들어가는 거지.
네, 그쵸. 지금 남양주 아이씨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하필 또 우리 가는 이번 주에 날씨 진짜 좋았거든요. 봄 날씨로.
난 이번 주가 이렇게 따뜻한지 몰랐거든?
어, 근데 우리 가는데 비 오잖아 지금.
와, 진짜 비 오잖아 이게.
비 오고 있네? 가는 날이 장날이지.
뭐라고?
시원하고 좋다.
아, 창문 그만 열으라고. 아까부터 얘기했지.
아 더워 더워.
에어컨 틀어줄게.
그건 에바야. 에어컨 냄새 나던데?
자연, 자연 바람을 느끼란 말이야.
우리들의 컨셉은 편안함이야.
나는 좀 불편한데.
와.
이제 편안함을 보여주는 거지. 예, 억지스러운 거 말고 편안하게 이제. 알겠지?
얘들아, 오늘 여행 재밌게 놀다 오자. 응. 대답 안 해, 씨. 너.
재밌게 놀다 오자.
<laughs>
벌써부터 망 컨텐츠가 된 것 같다.
야, 김영호 노래 한 곡 해봐.
왜 자꾸 노래를 강요를 해.
뭔 노래?
노래 안 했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노래하라 그래 자꾸.
니가 해.
나는 하기 싫은데.
그래?
어, 어느 세세세끼
어, 너 좀 잘한다. 야, 얘 이런 거 잘한다니까.
어떻게 해? 어, 어떻게 해, 그거?
병따기 소리 막 이런 거 잘한다니까.
소리 내기. 이게 좀 끊어야 돼.
그림자를 따라서.
오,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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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오, 야, 눈 감고는 진짜, 진짜 그렇게 들린다.
그지?
어, 느, 느, 느. 어떻게 하냐?
야, 마트 없겠다.
있어.
근데 벌써 약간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 나네.
그지?
정원아,
아, 날씨 좋으면 진짜 강 딱. 야, 나 목말라. 목마르다. 목마르트? 풍경 찍게.
Uh, My life is like a song. 너에게 쓰는 편지. 잘 들어봐. Check. 눈부신 태양 아래 내리쬐는 햇빛, 그 안에 사랑을 숨쉬게 하는 너와 나, 너의 그 작은 마음 하나하나가 내게 더없이 큰 사랑의 위로가.
아, 이게 그거야? 이거 너 말해준 거?
You're so beautiful.
우리가 과연 이걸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아름다운 너의 미소. 난 네가 아니면 사랑에 목말라.
오늘 이걸로만 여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난 네가 아니면 기쁨에
아, 근데 그림 이쁘다.
어, 근데 놀러 가는 것처럼 보이긴 한다.
목말라. 넌 어떤 누구보다 내게 남달라.
차가.
모두 너를 처음 만난 나를 기억해.
난 이 노래에서 린님의 목소리가 너무 좋아.
힘들었던 내 삶 없이 못 살아.
If you go, if you leave, 나를 닮아가고 나를 닮아가는 사랑하고.
가자, 여기 가자.
저희 가자. 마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그래가지고 나왔다.
자, 내가 마트 있다 했지? 내가 맨날 가는 마트야, 여기. 가평 갈 때마다. 가자.
고기 먼저 사자.
야, 가시죠. 저희 바베큐 할 건데 세 명인데 얼마나 해야 될까요?
네.
그러면 삼겹살이랑 목살 좀 섞어서 주실 수 있나요?
얼마예요? 지금 가, 가격이 중요해서.
가격이 만 이천 원짜리 수입
네, 수입으로 주세요, 저희.
드릴까요?
네, 저희가 다 돈이 한, 한정적이라.
이것도 저렴한 맛있어요.
네네, 수입으로 주세요.
캐나다
자, 오늘은 캐나다산. 우리 저번에 칠레산 먹지 않았냐?
어.
아, 반반 달라.
반반.
간단히.
한 근씩.
전문가 나왔다, 전문가.
어?
전문가 나왔어.
와, 유튜브 찍어주세요? <laughs>
네, 저희가 여기 또 소개.
예, 네. 저희가 오만 원으로 여행 가는 그런 거 하고 있거든요.
예?
오만 원으로 여행 가기.
한 명당 오만 원씩.
오, 충분하죠, 그럼.
충분해요?
나 가평 갈 때마다 여기서만 사거든.
음.
얼마야? 십삼만 원이야?
네.
<laughs>
이만 사천팔백사십 원 나오는데 이만 사천 원 찍어드릴게요.
오, 오. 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원 현금 내삼. 오늘의 총무.
두툼하게 해드렸어요.
어, 감사해요. 야, 자, 여기서 자, 삼만 원 꺼내주십시오.
자, 이걸 보여줘야 돼, 이거. 가평 가는 길엔 딱 여기.
야, 고기 상태가 좋아 보인다.
어?
제가, 제가 더 빼드릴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잔돈이 없어서 그래.
아, 이, 그럼 이만 삼천 원 드리면 될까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맛있게들 잡수시고 다음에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금은 제가 좀 드릴 테니까 소금을 사지 마세요.
어, 감사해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인심이 진짜 미쳤다.
아, 근데 고기 상태가 윤기가 좋던데?
네가 그 백종원 씨 아저씨처럼 이렇게, 아, 뭔지 알지?
내가?
있는 거 있잖아.
자, 이번엔 마트를 가볼게요.
계속 이러고 이러고 들고 다니는 거.
카트를 끌어야죠.
아, 이거 달아야 되는구나.
자, 저희 지금 마트에 장 보러 왔습니다.
너도 나와야 돼.
고기를 생각보다 저렴하게 사서 좀 남은 걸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야채 안 사도 되지?
야채? 소세지는 사야 되지 않을까? 소세지 안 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근데 진짜 소세지는 바베큐 할 때 필수지.
아, 생각해보자, 우리. 생각해보자.
칠만 칠천 원 남았나?
야, 나와봐.
십이만 원이었는데?
구만 칠천 원.
어, 구만 칠천 원. 지금 구만 칠천 원이 남았어.
구만 칠천 원이면은 사도 될 것 같은데?
구만, 구만 칠천 원 남은 거야?
구만 칠천 원.
그러면 우리가 술을 먼저 사자. 술 먼저 사자.
그러자. 어차피.
야, 프로 유튜버. 나도 이런 카메라 하나 살까? 우리 근데 물 사야지, 물.
아, 물. 물이 중요해.
마실 거, 마실 거.
야, 하영이 물 진짜 많이 먹거든? 물 많이 사야 돼.
물 그거 하나 사면 돼.
야, 제주 용암수 구백 원. 어, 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일 인 일?
아니, 각 하나, 각 하나.
야, 물이 일 리터에 여기 할인마트라 싼가 봐. 야, 술 여기.
아, 가자, 가자. <laughs> 그래, 이, 이거 말한 거야, 대꼬리.
안 사, 안 사.
그래. <laughs>
<laughs> 옛날에 하던 거, 대꼬리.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야, 우리 구만 원 있어.
일단 담아보고.
야, 근데 우리 이걸로 가면 너무 무식해 보이지 않을까?
무식해. 여행 자체가 무식해.
아니, 이거 하나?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아.
그래, 하나만 사.
그래.
아니, 이거 하나만 사자. 맛만 보자. 가평에 유명하니까 잣막걸리.
뭔데, 뭔데?
아,
가평에서 유명한 거잖아.
담고 빼야 돼.
싫어.
담고 빼.
뺄 거면 왜 담는 거야?
안 돼. 하나 이상 안 돼.
알았어. 허락해줘서 고맙다, 친구들아. 야! 일단 제로. 이거 하나면 되겠지, 우리?
어, 얼마냐? 삼천삼백 원?
근데 야, 음료수
뽑았을 때 그게 나, 그게 맞아.
사계절 쌈장. 라면 먹어? 무슨 라면 먹을래?
비빔면 먹자. 비빔면 어때? 비빔면 나 좋은데.
비비면 좋아.
나도 비빔면 좋아, 좋아하긴 해. 국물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내 말이 국물을 하나만 사자.
하나?
봉, 봉지 하나.
아, 그래?
그게 낫지.
어, 좋아. 열라면이 없네.
열람 오바야.
야, 왜? 내가 말하면 다 오바래, 이씨.
<laughs> 무파마 맛있지.
뭐, 아, 무파마 먹자. 시원하게 싹. 알지? 비빔면도 세 개만 사.
비빔면도 낱개로 사.
어, 세 개.
그럼 세 개 두 개 살까?
그래.
그래, 그럼 다섯 봉. 오 봉.
딱딱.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이야, 이씨.
아직 하나만 사면 안 되냐?
야, 나한테 겁나 뭐라 했으면서, 어?
아, 밥. 야, 이거 뭐야?
큰 걸로?
이거 뭔데?
어, 딱 세 개네.
삼천오백 원.
이거다.
딱 우리 거다. 세 개.
이거다.
야, 농협에서 나왔으면 사도 돼.
이거다. 아, 농협.
우리 거 세 개 딱 좋다.
킹엽. 어.
<laughs> 야, 모듬 쌈?
남으면 사자.
쌈 먹어, 니네?
아니, 파절이?
파절이 있어야 되는데.
난 파절이 그냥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자르시.
캠핑에 딱.
어, 이거다. 캠핑에 딱 그릴 프랑크.
마늘이랑 치즈 있거든? 치즈?
아, 뭐가 마늘이고 뭐가 치즈인데. 무쌈 안 먹어, 너네? 쌈무? 나 쌈무 좋아하긴 하는데.
쌈무.
<laughs>
<laughs> 고민, 고민할 바에 넘어가야 이거.
그러면 한 명씩 먹고 싶은 거 딱 하나씩만 말해봐.
버섯은 킹정.
그래?
나는 청양고추. 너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야?
아,
파. 파절이, 파절이.
파절이? 아, 그럼 나 무쌈 할게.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야. 나, 나 무, 무, 쌈무 할게, 쌈무.
너는?
네, 쌈무.
너는?
나, 나 파절이.
얘 파절이.
파절이.
너는? 하나 해.
버섯.
버섯? 오케이. 아니, 술이 그걸로 충분해?
충분해. 더 먹으려 하지 마.
알겠어.
계산. 담아, 담아, 빨리 담아.
예. 정아, 넌 계산해야 되니까 저기 가 있어.
이만 육천 원?
어.
어, 사만 오천 원 정도.
괜찮네.
추가적으로 아이스크림 구매.
추가적으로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을게요.
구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솔직히 여행의 묘미.
돈이 남았으니까.
휴게소 안 가서 돈이 다.
빨간불 들어갔어.
혼자가 되어버렸어. 진짜 완전 옛날 노래. 어, 뭐해?
자, 자.
아, 자.
됐다.
찾는 애. 아, 여기. <laughs> 아니, 아는 저일 수도 있잖아. 우리 여기야.
안 돼? 안 되는 것 같아.
아, 짱가놨구나.
응.
자, 가자.
내리자.
도착했습니다. 예.
가평.
도착.
아이, 가평 도착.
도착! 진짜 야, 얘 이런 거 꼭 살려줘라. <laughs>